사랑의 하나님, 이 아침을 열어주시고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제 생각과 마음 위에 말씀이 바르게 세워지길 원합니다. 흔들리는 감정과 불안한 생각들이 제 마음을 흐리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시고 거짓된 소리와 낙심의 속삭임은 말씀 앞에서 힘을 잃게 하옵소서. 오늘 마주할 일들과 관계 속에서 제 말과 판단이 감정이 아니라 말씀에서 나오게 하시고 필요한 순간마다 말씀이 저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게 하옵소서. 성령께서 제 안에서 역사하시어 말씀으로 마음을 분별하게 하시고 어둠보다 빛을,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옵소서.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함과 감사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